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권능 받아서 권능 받아서 권능 받아서 주의 증인 되겠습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우리 주의 성령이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소리 높여서 소리 높여서 소리 높여서 주를 찬양합니다. 소리 높여서 소리 높여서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 춤을 추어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춤을 추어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춤을 추어 찬양합니다. 춤을 추면서 춤을 추면서 춤을 추면서 주를 찬양합니다. 춤을 추면서 춤을 추면서 춤을 추면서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주신 권능 받았습니다. 주신 권능 받았습니다. 권능 받아서 권능 받아서 권능 주의 증인 되겠습니다. 염려 다 맡기라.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우리의 평화 주는 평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하셨네. 막힌 담을 모두 하셨네. 주는 평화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우리의 평화 주는 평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하셨네. 막힌 담을 모두 하셨네. 주는 평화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염려 다 맡기라. 왜냐하면 주가 돌보시니, 주가 돌보시니.
그러냐고요? 응답받아봐서 씻는 거예요. 할렐루야. 말씀 이루어지고 응답받을 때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 예. 절대로 안 갇힙니다. 예. 끝까지 그 물고 꺾이게. 응? 절대 못 견뎌요, 여러분. 응? 이분이 지금 현재 이분이 견딜 것 같아요? 하나님의 고집이 센지 이분이 고집이 센지 한번 봅시다, 우리. 이분도 고집 센 분이요. 근데 하나님은 더 고집이 세요. 더 세요, 그분은. 달달달달 떨리죠. 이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을 믿는 게 헛수고하는 게 아닙니다. 왜 대한민국에 1100만 명이 예수를 믿겠습니까? 4분의 1이 왜 예수를 믿겠습니까? 한국은 축복받은 나라입니다. 할렐루야. 세계에서 영적으로 가장 축복받은 나라. 이렇게만 돌려도 교회, 저렇게만 돌려도 교회. 자, 이제 여러분들, 이분들, 그러니까 또 말씀에 병든 사람에게 손 얹으니 뭐예요? 나으리라. 할렐루야. 병 고치니까 눈 깜짝하서 고쳐, 여러분들이요. 손만 탁탁탁탁 얹어주기만 하면 팍팍 빠져나. 할렐루야. 막 일어나, 중국인 일어나, 막 일어나. 근데 이걸 보고 깨달으라고 지금 이제 여러분들에게 계속 이걸 설명해 주지 있죠? 예. 우리 선생님은 아주, 응? 절대 못 견뎌. 자, 믿음이 있는 우리 여자분 추마씨 한 분만 올라오세요. 예, 좋습니다. 저분이 이제 믿음으로 올라와서 할렐루야. 자, 앞치마는 옷 갖다 가지고 저고리로 합시다. 할렐루야. 올라오지 마시고 한 사람 기다려줘요. 자, 옷자락을 갖다 이렇게 얹어줘도 돼요. 할렐루야. 그냥 죽어요. 자, 또 한 사람 또 올라오셔야 돼. 여자들의 믿음이 좋아. 오세요. 남자들은 계산을 잘해야죠. 계산을 잘하면 안 돼. 많이 있어. 눈도 밝아져도 돼. 이렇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보세요. 끝났어. 절대 못 견딥니다. 할렐루야. 나는 알았네, 나는 알았네, 나는 예수를 알았네, 나는 알았네, 나는 예수를 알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는 예수를 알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는 예수를 알았네. 나는 보았네. 나는 보았네. 나는 예수를 보았네. 나는 보았네. 나는 보았네. 나는 예수를 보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는 예수를 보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는 예수를 보았네. 네, 아유, 고집도 참 강하시기도 하시고, 예수님도 고집도 강하시기도 하시고, 응? 어떻게 해야 되겠나? 아닙니다. 정말 여러분들에게 체험해야 돼. 할렐루야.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마태복음 2부는 이제 그냥 계속 체험하게 놔주고, 마태복음 15장 29절에서 31절 말씀 봅시다. 말씀 봅시다. 오늘 다 배워. 여기 있는 인원은요, 10,000명도 10분이면 몇 분이면 다 병 고쳐. 할렐루야. 10만 명도 몇 분이면 병 고쳐요. 그러니까 신경 쓰지들 말아요. 병 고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말 한마디면 말씀 한마디로 만물을 창조하시면 할렐루야. 병 고치는 게 수십만 명도 한 번에 병 고쳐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마태복음 15장 29절 시작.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큰 무리가 절뚝발이와 불구자와 소경과 벙어리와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두매 고쳐 주시니 벙어리가 말하고 불구자가 건전하고 절뚝발이가 걸으며 소경이 보는 것을 우리가 보고 기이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이다.
할렐루야. 자, 뭐야? 짧은 다리가 뭐야? 아니야. 여러분들 불건전한 자가 뭐야? 건전해진다. 할렐루야. 짧은 다리가 뭐야? 자, 길어진다. 할렐루야. 이분 한 잔 먹어서 대단히 먹은 것 같아요. 고집 피지 마시고 빨리 병 납시다. 그냥 놔둬버리면 제일 뭐 그렇게 부들부들 떨려가지고 죽겠나. 그분도 고집세고 이분도 고집세네. 아, 하나님도 참.
자, 다리 짧은 사람 애들. 아니, 가장 먼저 애들 둘 올라와요. 어른 나중에 올라오고 나중에 올라오고. 부모는 데리고 올라와요. 애들 양말을 벗겨. 부모들 둘을 올라. 저분은 그냥 놔두고 그냥 아주 미식으로든지 씨름으로든지 약국방 가서 누구 오면은 천사하고 누구 야구 보고 실험하듯이 놔둬. 할렐루야. 아주 식한 실험을 하라고 하냐. 딴 사람들 올라오지 마시고 둘만 올라와. 둘만. 이렇게 앉아. 이렇게. 이렇게 앉아. 둘. 이렇게 나를 보고 이렇게 다리를 걷고. 아, 일어나. 이제 거기 앉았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거기서 봐요 그냥. 여기는 뭐 일어나지 마. 저 뒷분들이 보게. 야, 얘는 왜 이렇게 다리가 왜 이렇게 짧냐? 여기 보지 마, 여러분들. 그래, 이 짝은 보셔도 돼. 자, 얘 다리는 현실로는 얼마나 더 짧아요? 이만큼 때라 딱 구덩이나야. 5cm 짧아요. 할렐루야. 그렇죠? 자, 너 떠들어봐. 얘 다리는 한 2.5cm 짧아요. 할렐루야. 요 짧은 다리를 얘들을 갖다 치료합시다. 불건전한 자가 건전해진다 했으니 기도합시다. 영원하신 아버지. 어쨌든 귀신으로 나오서 난리 났네. 자, 기도합시다. 영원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이 어린 생명의 다리가 아베며 아베며 자라나게 도와주시옵소서. 불건전한 자가 건전해진다고 했사오니 오늘 시간에 짧은 다리가 자라질 걸 믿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가만히 있어. 내가 창조주. 너는 가만히 있어. 엄마 보지 말고 너 하나님께 눈 감고 있어. 눈 감고 있어. 눈 감고 있어. 그냥 눈 감어. 어. 하나님 아버지, 어린 생명의 다리 자라나게 도와줘. 건전해 자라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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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날자
아멘. 아멘.
자라날자.
아멘.
똑같아. 할렐루야.
아멘.
얘는 너는 5cm다. 내가 창조주 예수의 자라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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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날자. 내가 나사렛 예수면 자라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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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나자.
아멘.
너도 2cm는 나왔어. 가만히 있어. 눈 감고 있어. 내가 창조주님 예수면 자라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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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나자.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제 1cm만 나오면 완전해져. 할렐루야. 내가 나사렛 예수면 자라나자 자라나자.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조금만 더 오면 된다. 내 다리는. 내가 나사렛 예수면 자라나자 자라나자 자라나자.
아멘.
그렇지. 조금만 더 오면 되지. 내가 나사렛 예수의 명한테 계속 자라나자 자라나자 자라나자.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제는 1cm만 나오면 여러분들 5cm 다리가 자라나는 거예요. 자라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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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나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가 살아있으면 자라나죠, 자라나죠, 자라나죠.
아멘, 아멘.
여기에서 여기까지 나와서 할렐루야. 자, 들어가세요. 나는 보았네, 나는 보았네, 나는 예수를 보았네, 나는 보았네, 나는 보았네, 나는 예수를 보았네. 자세를 드려. 할렐루야. 들어가세요. 할렐루야. 나는 예수를 보았네. 할렐루야. 자리 드려. 앉아줘, 앉아줘. 나는 예수를 보았네. 앉아요, 앉아, 앉아. 나는 보았네, 나는 보았네, 나는 예수를 보았네, 나는 보았네, 나는 보았네, 나는 예수를 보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는 예수를 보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는 예수를 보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는 보았네, 나는 보았네, 나는 예수를 보았네, 나는 보았네, 나는 보았네, 나는 예수를 보았네. 다 같이 박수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는 예수를 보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는 예수를 보았네. 영영한 내 건설세, 영영한 내 건설세, 가사도 보혈로서 영영한 내 건설세. 하나 더. 내 건설세, 영영한 가사도 보혈로서 영영한 내 건설세, 영영한 내 건설세, 가사도 보혈로서 영영한 내 건설세.
할렐루야. 자, 일어나세요. 아이고, 일어나세요. 아이고, 고집도 세더니 이놈. 약국 강가에서 시리모더시 할렐루야. 자, 다리 뻗으세요. 뻗었다. 예, 많이 널 짧으네. 종종. 자, 이분은 한 2.5cm. 이분은 7cm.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앉아야 돼. 이렇게들 앉아야 돼. 마이크가 하울이 나서. 자, 기도합시다. 영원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이들의 다리가 이제 불건전하오니 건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창조주 예수 이름으로 이 짧은 다리들이 아버지의 자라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내가 창조주 예수 이름의 모든 뼈는 자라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병을 자라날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자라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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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자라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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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자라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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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왔죠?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자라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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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5cm에서 한 뭐 6cm 왔지. 자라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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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팍팍 자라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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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쭉쭉 자라날지어다. 할렐루야. 자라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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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cm만 나오면 돼. 6cm에서 자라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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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내가 나사렛 예수님에서 자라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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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나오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자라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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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자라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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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대로 가만히 있어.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에 자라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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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자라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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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나왔어요. 1cm 정도만 나오면 돼. 그렇죠? 자라날지어다. 자라날지어다. 옳지. 자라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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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라날지어다. 자라날지어다. 옳지. 자라날지어다. 조금만 더 나오면 돼. 자라날지어다. 자라날지어다. 할렐루야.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리는 힘을 발휘할지어다. 모든 병인의 기능은 정상에 들어갈지어다. 예수 이름을 메워라. 자, 펴주지. 네, 그렇지, 그렇지. 꺾인다.
올라가지만
꺾인다고 이제. 쪘던 자리가 짧아.
짧은 게 아니고.
이게 그렇게 돌아갔으니까 이게 꺾이잖아 이제. 우두구두구잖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힘의 자리. 자, 일어나세요. 일어나. 다들 일어나세요. 디뎌봐요. 다 일어나봐요. 일어나. 자, 다리가 이게 안 꺾여요. 성령은 내 것을 성령은 살아나자. 한번 일어나. 살아나자. 살아나자. 능력은 내 것을 살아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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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납니다. 살아납니다. 그래. 살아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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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이 자매는 다리가 계속 자라납니다. 할렐루야. 바들바들 막 떨리지 뼈가 막 자라나오고 있는 거. 할렐루야. 계속해서 자라나온 거 믿으시면 아멘. 할렐루야. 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뭐하네, 나는 뭐하네, 나는 뭐하네, 나는 뭐하네. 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가 앉아주세요. 다 들어가세요. 다 들어가세요. 다 들어가세요. 다 들어가. 이분들도 들어가요. 들어가요. 이분들이 질서를 안 지키니까. 일어나요. 다 일어나. 자, 자리에 앉으세요. 앉으세요. 다 자리 정돈해야 여러분들이 집회가 돼요. 아이고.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으면 어떡해. 약장사가 아니란 말입니다, 여기는. 자, 앉아, 앉아. 약장사가 아니니까 앉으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질서를 지킬 때 하나님 역사합니다. 할렐루야. 자, 자리에 앉아주세요. 그냥 끝난 게 아니란 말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작인데 그러면 어떻게 되냐. 할렐루야. 저는 병 안 고쳐주고 가면 그만입니다. 저는 서울 가서 또 집회할 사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사랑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온 거예요. 할렐루야. 애들 다리가 늘어나고 그 대신 의심하지 마란 말입니다. 의심하면 다시 들어가. 할렐루야. 믿음을 지속해야 돼. 믿습니까? 병할 때 그냥 뼈는 나오지. 그러니까 하나님 할 수 있거든요. 믿는 자에게 능치면 할렐루야.